턱걸이 몇 개 할 수 있어? 안 돼?
지금 알베가스.
알겠어.
안녕하세요. 저희 요거 막 헤딩하고 이런 거 언제 찍어요? 다음 주에?
응.
아, 머리 좀 단정하게 하고.
그때 어차피 메이크업 하고.
머리 좀 하고 와야겠네. 내 집 가서 거울 보고 준비해놔야겠다. 세리머니 할 일이 없는데.
작년에 뿌잉뿌잉 하기로 했잖아, 안 했어.
아 근데 그거는 꿀인지도 몰랐어.
マジでやばいっす。マジで今年やばいっす。ずっと隔離してるんで、もう最初の3試合は我慢。最初の3試合我慢しながら、それでも勝つを考えます。
하나는요?
오빠 말을 안 하잖아, 내가 물어보면.
장기자랑.
일단 찍고 계셨네요? 소통을 좀 하자 그랬는데 그럼 내가 불편한 걸 물어보라 그러면 말도 안 하고. 아니에요, 괜찮습니다. 장기자랑 시켜. 장기자랑이야. 장기자랑을 시켜도 어차피 하지 들은 채도 안 해. 이러니까.
하는데 찍어주신대 할 때. 어? 오늘 준비됐대요 오늘.
바로 기대할게.
방에서 춤추고 그러더만.
형들 편 들으시면 안 돼.
야 저번에 누구라 했지? 누구?
노제.
노제? 노제 모른다고 엄청 무시하더라고. 갑자기 나이 차이 그때 느꼈는지 좀 심각한데 그러고.
하고 나서 끝날 테니까 그렇게 준비하자고. 알지? 자, 시작하자.
스텝 이거 짧게 짧게 이거 스텝 스텝 짧게 빨리 빨리 빨리. 형 쭉 합. 브라보 형 일어나 일어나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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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 형 조금. 오케이 일어나 빨리 합 쭉 조금 쭉. 브라보 형 좋아. 오케이. 지금 next. 남아도 유 앞으로 아무도 오 없어 쭉 쭉 빨리. 이거 saving 다시 형 지금 랜덤 two two 랜덤? 예. 지금 스타트 쭉 지금 브라보 일어나 그 앞에 쭉 지금 쭉 지금 브라보 브라보 브라보.
형이라고 하는 거야?
제일 골키퍼 중에 제일 형이라고.
Nice 브라보 브라보.
Kill him. Please, someone kill.
하나 둘 셋. 오케이. 뒤로 움직여 빨리. 빠르게.
앞으로 뒤로 앞으로 앞으로 뒤로 앞으로 계속 계속 또 움직여 뒤로.
왜?
말을 못하잖아.
아.
저럴 땐 얘기를 해야지. 부장이 됐는데 제가 어떻게 발휘를 해야 될 건지, 주장을 어떻게 도와줄 것인지 딱 해야지.
리더십으로
조심해. 귀여워.
에이 앞으로 앞으로 움직여. 빠르게. Change velocity. 오케이 빠르게.
움직임을 정확히 가져줬으면 좋겠어. 움직였다가 들어가는 타이밍 이런 것들을 좀 진짜 실전처럼.
왼발. 어차피 왼발은
이 셋이서 이 세 명이서 앞에 오는 거 너희들 다.
야, 킥이 묵직하다.
좋다.
얘 근데 실전에서 안 돼.
저 도움만 출신이잖아요.
어?
도움만 출신.
무슨 출신?
도움만.
야, 네가 도움하겠어. 한국 축구가 다 됐구나. 나가면서 하고 길면 빨리
하겠지가 아니라 나한테 오겠지라는 생각을 가져야 된다는 얘기야.
상대 팀에 따라서 이렇게 변화도 주고 할 거니까는 이런 훈련할 때 좀 집중해서 하자고. 네. 좋습니다.
오케이! 됐어, 못 풀었어. 감 잡았어, 감 잡았어. 다음부터 보여드릴게요.
맞춰 마라. 맞춰 몇 명 남았어?
아, 제일 유리한 거야 이거.
이쪽에서 오는 거야 이제. 이제 맞춘다.
아, 맞아, 오케이.
이거 맞춰요, 안 맞춰요? 정해주세요. 맞춰요, 말아요?
살짝 깻잎으로.
안 맞게?
응, 깻잎으로.
오, 튀겨. 안 맞출라 했는데. 당했다. 절대 안 사겠다. 오른발 사겠다. 나 진짜 사고 났다. 왜 이래?
카메라.
왜?
잘 찍어주세요.
야, 공 날라가는데 주마등 몇 번 치냐?
아, 먼저 차. 먼저 차? 아 진짜. 이거 찍어. 바꿔 찍어. 원샷 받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. 이거 할부 좀 많이 끌어야겠다. 엄마 아빠한테 연락 좀 해요. 아 진짜.
정확히 5분 전에. 아, 이거 오른발로 쳐도 안 걸리겠다.
와.
하기 전에 명상을 하니까 맞히네. 어, 뭐야? 명상했지. 기도인지 명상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했어.
아까 또 민덕이랑 헷갈리지 않았어, 누가?
선수들도 많이 바뀌고 코치님들도 다 바뀌셔서 특히 코치님들이 저 민덕이 형이라 부르고 민덕이 형한테 접근해요. 1년 동안 고생했는데 또 시작이네, 또 시작이야.
10개씩 넣어야 돼.
하나, 둘. 아, 준호아 고생이 많다, 야.
와,
진짜 잘 되고 가자 이제.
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。